저기 요시 얘 데리고 가면은 스테이지가 편하지 않을까. 자, 뾰족뾰족 성게돌이 아지트. 자, 가자 요시야. 오씨, 뭐야, 깜짝아. 풍선이구나, 풍선. 어, 오씨, 깜짝아. 씨. 갑자기 사라져서 깜짝 놀랐잖아. 먹어라. 이것도 먹고. 성게는 못 먹나? 엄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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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요시 들고 있으니까 수영이 겁나 빠르네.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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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음, 다 먹어버려요. 이건, 어, 야, 씨, 이, 마리오 이 조그만데 요시를 들 수가 있네. 아, 저거는 요시를 잠깐만 어디 숨겨놓을 데가 없나? 나무 위에? 요시 던져버렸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엄마? 요시 들고 저기 갈 수 있나? 어이구. 바로, 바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네? 어우 씨, 안 들어가야 되는데? 달려갈 수 있나? 이 물길 위를? 요시를 버려야 되는데? 아이씨, 모르겠다. 그냥 가자. 지금도 진행하는 데 있어. 어! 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다라고 할, 음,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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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빨리 가야겠는데. 오, 아, 씨. 왜 저렇게 빨리 올라오냐, 저거? 아, 잘못 켰어, 타이밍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왜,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했지? 아, 씨. 예.
아, 늦었어. 오. 자, 아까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저기. 오. 아, 안다. 자, 이번엔 정말 내려가자마자, 아, 늦었어, 늦었어. 아, 어, 그렇지. 음, 뭐 필요도 없는, 쟤네 뭐 무적인데 뭐 죽지도 않는 저 복어들. 오, 아우, 팔천 점이네.
Oh yeah, Mario time!
팔천 점. 자, 지긋지긋한 복어 지나갔고, 저 물고기랑 부딪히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오, 역시 또 맞짱을 뜨네요. 오호. 아, 마리오 원에서 나오던 이 벌, 물고기들 생각난다 이거. 뭐야? 오씨, 별이 있었네. 별을 먹고 또 별을 주네. 음. 자, 별. 뭐지? 도둑놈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뭐야? 뽀꾸뽀꾸가 날아다니는 바다 위? 뽀꾸뽀꾸가 뭐지? 아, 제가 뽀꾸뽀꾸인가? 불안한데. 정리를 하고. 오호, 오호, 오호. 오, 위로 올라가 버렸어. 아, 맞는 것 같은데, 쟤네. 오, 안녕. 아, 요시 타면은 바로 음악이 꽁짝꽁짝. 어우, 내려왔다 저거. 뭐야 이거. 오호, 저거 못 먹어.
똥. 과일을 다 먹으면 뭐가 뭘 하나 얘가? 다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이거 못 올라가나? 밟, 밟고서 올라, 아씨. 밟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일을, 아, 과일 다 먹으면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오, 안 돼! 안 돼! 아, 이거 하나 칠라다가, 아, 안타깝네요. 오호, 멘붕이 왔네 또. 오, 오우씨. 이거 또 뭐야? 동전. 아, 요시를 잃어버렸어. 아, 나의 요시. 나 세이브. 엄마? 어우씨, 좀 물 만나니까 계속 날아오네. 오호. 그렇지, 또 나왔다. 가자. 어, 아, 야, 안 돼. 제발. 아, 밑으로 가야 되네. 어우씨, 큰일 날 뻔했다. 과일은 없고. 옷, 옷, 어딨냐, 어딨냐. 오, 아, 아씨, 저 물고기. 엄마, 엄마. 아, 오. 아, 이런. 오우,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어우씨, 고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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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 오. 아, 저기 어떻게 가? 아씨, 저, 저 못 가, 못 가. 저기 가면은 죽어. 가려다가 바로 죽는다. 저기 분명히 스타코인. 오, 이게 뭐냐 이거? 어우, 물고기 밟고서 지나가야 돼?
Oh yeah, Mario time!
아우, 당황스러운. 응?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아, 이거 이게 무슨 버시, 버섯이었더라, 이게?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타이니 버섯? 뭐였지? 저는 엔간하면은 먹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먹었다가 또 저거 버섯을 써서 진행해야 되는 데는 어차피 스테이지 지나가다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저거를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또 이집은 물속이야. 밑에 저건 뭐지? 사막 같은데. 오, 오, 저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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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용이야 저거? 용이야, 뭐 뱀장어야? 불꽃을 한번 쏴봐야지. 오, 빨라져 빨라져. 얼굴에 쏴봐야지. 빨리 문을 열어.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씨, 이런. 오, 저건 뭐야? 오, 당황스럽네. 저 못 가냐? 아, 됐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글로 와? 오, 씨. 어, 저 물 만나면 바로 죽겠다. 오, 똥. 오, 잠깐, 잠깐, 어디, 어느 쪽이냐? 오우, 씨, 저 동전 좀 먹고. 오, 야야야야야, 뭐 유도탄이야 이거? 아, 씨, 저 어디서 나오지? 오, 아하, 계속 쫓아오겠지? 빨리 가야지, 빨리. 세이브. 아, 뒤에서 쫓아온다. 아, 오지마, 제발. 오, 야, 씨, 물이 꽃만 좀 먹자. 얼굴에다 쏘면은, 아, 얼굴에다 쏘면은 멈추네. 아, 안 돼. 밑으로 가자. 아, 밑으로, 밑으로? 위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아우, 씨, 이번엔 또 아래로 꺾었어. 와, 저런 악랄한 자식. 빨리 저리 가.
어, 야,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쟤 또 나를 따라오겠지. 됐어. 빨리 가. 아, 이거 음악이 여기는 진짜 그 잠 오는 음악. 지금 밤, 밤 열한 시쯤 됐는데, 오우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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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오우씨, 또 작아진다. 어, 됐어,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냥 가, 빨리 가. 어휴. 여기서 또 나오진 않겠지, 걔가? 오, 또, 또, 아, 팔천 점이네, 또.
Oh yeah, Mario time!
아, 뭐 성하게 클리어하는 스테이지가 없고 다 작아져서 클리어를 <laughs> 하고 있네요. 어, 저 나왔다, 저 새끼. 토텐. 자, 토텐은 뭐, 자, 벌써 성이네요. 민트 제도는 스테이지가 여섯 개? 다섯 개? 좀 짧네요. 금방 왔어요, 금방. 이 뭐야? 어, 여기는 파란 불꽃이 또 나오겠지? 파란 불꽃은 뭐 보스전 스테이지에서 자주 나오네요. 일, 일반 스테이지에서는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이건, 이거 옛날에 그 마리오 월드였나? 주먹질하는 건 없나? 어, 주먹질은 없네. 주먹질에서 그 거북이 떨구는 그런 게 있었는데, 마리오 월드에서. 자, 빠르게. 으아! 잠깐 저 위로 갈 수 있을 것 같이 보이죠? 저 위에. 가봐야겠다. 음, 역시. 아, 뭐 별다른, <laughs> 씨, 허무하게 바로 앞에 토관이 있네. 아, 물속 저거 유도탄 아니겠지? 유도탄인가? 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어, 계속 쏘면은 안 맞네요, 대포를. 원래 안 맞는 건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아, 이젠 뒤에서 저거 좀 귀엽게 생겼는데 애가 씩 웃고 있네. 어씨, 뭐야. 귀엽자고 하자마자 오! 아, 수그러지지가 않네. 어, 야, 저거 코인 먹으려면은 귀신 같은 타이밍, 아이씨, 귀신 같은 타이밍은 무슨. 죽을 것 같다 왠지 이거. 오오오, 저 열릴까 저기? 아, 저거 어떻게 가냐? 오, 훗. 오씨, 뭐야 이거. 오우씨, 동전 하나 먹는 것도 힘들게 해놨네. 뛰어. 동전 먹게 해서 시간을 끌려는 속셈인가? 아, 아이고. 오호. 보너스. 아, 그래. 절묘한 타이밍에 또 이게 나와주는구만. 오, 아씨, 이게 저 얼음이 풀리는 순간 맞으면 바로 데미지가 들어오네요. 오호, 다 왔다, 다 온 것 같다, 다 온 것 같아. 철조망이네. 또 나오겠지? 그렇지. 엄마? 이 옆으로 넘어가는 건 안 되네, 이것도. 자, 어, 빠지냐, 이거 설마? 아, 오우, 야, 씨. 이렇게 너 많이 들어가, 바닷속에. 오호, 야, 씨. 아, 어렵다. 머리를 하나만 신경 쓰면 안 되고, 뭐, 이렇게 신경 쓸 게 왜 이렇게, 오, 씨, 마지막까지. 저건 뭐가 있지 않을까? 어, 버섯이다. 이야, 이런 게 또 있을 줄은. 저 위에 뭔가 가는 게 있지 않을까? 거북이 밟고 올라가 봐야지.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 아이스 불꽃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결국은 또 버섯 하나 먹은 상태로.
아, 저 뺀질뺀질하게 생긴 저 얼굴. 쟤는 패턴이 뭐지? 오우씨. 뭘. 오씨, 깜짝아. 역시나 뭐 별다를 건 없네 또. 아씨. <laughs> 갑자기 또 점프를 하네. 아, 불안하다. 그냥 위에 있는 게 낫겠다. 아, 저 물 만나서 저기 위로 올라갔구나. 어, 이거 타이밍, 타이밍이다. 그렇지. 알아서 박으로 맞추네. 빨리 가라, 집에. 자, 성에 백기가 또 올라왔어요. 그럼 절로 가면은 그 프로즌 대지에서 했-, 이어서 밑으로, 그 프로즌 대지에서 밑으로 왔을 때 연결된 그 독지대 같은 거, 늪지인지 뭔지 딱 글로 오네요. 소다 정글. 자, 아무튼 오늘 민트 정글. 아씨, 왜 이렇게 길어 여기. 민트 정, 민트 제도를 오늘 했고요. 스테이지가 너무 짧아서 여기서 헤매지도 않아가지고 금방 클리어를 했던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소다 정글, 소다 정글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